이렇게 순서쌍으로 되어 있는 것은 점이고요. 이런 식으로 표현된 거, 이런 식으로 표현된 건 도형입니다. 이런 표현 방법은 도형이에요. 자, 도형 얘를 이렇게 옮겨집니다. 자, 도형이니까요. X축으로 요거를 보면요. 도형은 거꾸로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사만큼 평행이동이고요. Y축으로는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된 건데 요 포물선이 옮겨지는 꼭지점의 좌표가 요거 된다고 합니다. 그럼 얘 꼭지점 좌표를 확인해 봐야 되겠죠? 반의 제곱 a제곱 빼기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삼, 요거는 y는 x 플러스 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삼이니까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a 콤마 마이너스 a제곱 a 플러스 삼이죠. 얘가 이쪽으로 갔대요. 삼, b가 됐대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a에다가 사를 더, 이건 점이죠. 점이니까 그대로예요. 이건 점이니 꼭지점, 점이니까 얘가 삼이 된 거죠. 그러니까 a 값이 일이 되면 되겠죠. a가 일이니까 여기다가 일 집어넣어 봅시다. 마이너스 일, 일, 삼이니까 삼이죠. 삼. 삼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더해주면 b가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b는 이가 나오겠습니다. 에이비 더하니까 답은 삼이 되겠습니다.